올해 우리 숲속 나라 유아학교에 어린이들이 많아져서 너무 좁아 불편하다고 해. 그래서 어린이들이 사이좋게 마음껏 활동할 수 있도록 유아학교를 새로 더 크게 지어주었으면 하는데. 사슴대장의 제안에 모두 다 찬성했어요.
그럼 더 많은 어린이가 다니는 유아학교는 크게, 더 적은 어린이가 다니는 유아학교는 작게 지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데 어느 유아학교에 어린이가 더 많은지를 어떻게 알 수 있지?
노란 앵무새가 이야기했어요. 걱정하지 마렴. 내가 더해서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줄 테니. 똑똑하기로 소문난 다람쥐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날부터 다람쥐 할아버지는 수막대를 이용해서 동물 친구들에게 숫자와 더하기를 가르쳐 주셨어요. 자, 오늘은 너희들이 알고 있는 숫자 5에 다른 숫자를 더하면 숫자 몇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자. 그리고 덧셈식도 알아보자. 숲속 나라 동물 친구들은 모두 열심히 배웠어요. 너희들 모두 열심히 잘해서 벌써 10까지 다 배웠구나. 이제 조금만 더 배우면 유아학교를 잘 지어줄 수 있겠다. 다람쥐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동물 친구들은 신이 나서 더 열심히 배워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숲속 동물 친구들은 수막대로 수놀이를 하면서 더하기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할아버지, 우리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4 만들기도 할 수 있어요. 물론 덧셈식도 쓸 수 있고요.
허허, 벌써 그걸 알 수 있다고? 할아버지가 더 이상 가르쳐주지 않아도 되겠는걸. 다람쥐 할아버지는 뿌듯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너희들이 한 것처럼 더해서 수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가능하단다. 이제는 할아버지 도움이 없어도 유아학교를 잘 지어줄 수 있겠지? 다람쥐 할아버지의 말씀을 들은 동물 친구들은 모두 다
네!
하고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이야기 잘 들었나요? 내용을 생각하며 창의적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보세요. 나는 자랑할 거예요. 나는 자랑할 거예요. 오늘 무엇을 배웠나요?